영 도씨 일 기압에서 입자수가 가장 많은 것은 이라고 했어. 자, 영 도씨 일 기압이라고 했지. 자, 일 번부터 보면, 일 번부터 보면, 자, 산소의 분자, 산소의 분자량 삼십이야. 근데 삼십이 그램이 있대. 그러면 얘는 몇 몰이야? 일 몰이지. 자, 오투가 일 몰 있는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뭘 묻고 있어? 산소 분자수 묻고 있잖아. 그 입자수를 비교할 때는 그냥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안 해도 되는 거야. 그냥 몰수 비교해주면 되는 거. 어차피 다 똑같은 수를 곱해주는 거니까. 그러면 몰수를 따져보면, 자, 여기는 분자수니까 한 일 몰에 해당될 거야. 자, 이 번을 보면 씨에이치포 메테인이네 이십이 점 사 리터. 그럼 얘는 일 몰이지. 근데 여기에 포함된 수소 원자의 수를 얘기하고 있어. 수소 원자의 수. 수소 원자, 수소 원자는 자, 메테인 일 몰에 사 몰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소 원자의 수는 사 몰이 될 거고, 자, 삼 번 보기를 보면 염화나트륨 일 몰에 포함된 전체 이온 수라고 나왔어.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 이온화가 엔에이씨엘이 엔에이 플러스 더하기 씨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돼. 그러면 엔에이씨엘 일 몰이 이온화되면 나트륨 이온 일 몰, 염화이온 일 몰에서 전체 이온 수는 이 몰에 해당될 거야. 자, 그 다음에 사 번 보기를 보면, 자, 이산화탄소 사십사 그램이었어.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이 사십사잖아. 그지? 사십사면 그러면 사십사 그램이 주어졌으니까 얘는 일 몰에 해당되는 거야. 전체 원자수, 얘는 원자가 삼 원자 분자잖아. 자, 전체 원자수를 묻고 있어. 그러니까 삼 원자 분자니까 일 몰에 삼, 삼 원자 분자니까 삼 몰에 해당될 거고. 그 다음에 오 번 보기를 보면, 자, 수소 분자 육 점 구이, 에이치투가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일 몰에 해당되지. 수소 분자가 일 몰 있는 거야. 근데 뭘 묻고 있냐면 거기에 포함된 수소 원자의 수를 묻고 있지. 그러면 얘는 일 몰당 두 개의 원자를 갖고 있는 이 원자 분자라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는 총 이 몰이 있겠지. 일, 사, 이, 삼, 이. 제일 큰 숫자는 사지. 자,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